안녕하세요. 엔미디어 플랫폼에서 일하고 있는 이한우라고 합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저희 PC방 관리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데이터로 만들었고요. 다양한 지표를 통해 게임과 먹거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C방에 자주 가시는 분들은 익숙한 화면이시죠? PC방 첫 화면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눈은 어디로 향해 있으신가요? 아마도 자주 이용하는 부분으로 가 계시겠죠? 아니면 광고가 눈에 띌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은 PC방에 가기 전에 뭘 할지 생각하고 가시나요? 아니면 가서 정하시나요? 질문에 대한 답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PC방 이용 유저 분포입니다. 여러 자료에서 보셨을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게임과 먹거리에 대한 통계입니다. 유저들이 어떤 게임을 하는지, 어떤 것을 먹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연관 분석에서는 어떤 게임들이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용 유저 분포입니다. 유저와 매출 분포에 대해서 4장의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연령별과 성별 이용 유저 분포입니다. 고등학생부터 20대까지가 80% 이상을 차지합니다. 역시 PC방은 고등학생과 대학생들의 놀이터인가 봅니다. 그리고 여성 유저가 19.2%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두 번째는 매출에 대한 지표입니다. 여성 이용자들의 매출이 앞장의 이용 유저 수보다 5% 이상 줄어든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유저 수에 비해 남성의 매출이 더 많다는 것은 남성들이 PC방에 더 오래 머문다는 얘기겠죠? 왼쪽에 연령별 매출을 보실까요? 앞장에 80%가 넘던 1, 20대 유저 수 비율이 매출 비율로 보니까 74%까지 낮아졌는데요. 학생보다는 연령이 높아질수록 이용 금액이 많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PC방을 어른들의 놀이터로 만들면 매출이 더 올라갈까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다음은 상품별 매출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PC용 매출이 65.8%이고 먹거리 매출이 34.2%로 나왔습니다. 예전에 여러 통계 자료에서 먹거리 매출이 40% 이상인 것을 보았는데요. 아마도 코로나 영향으로 먹거리 매출이 조금 줄어든 것 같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평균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왼쪽 평균 이용 금액과 오른쪽 평균 이용 시간을 보면 연령층이 높아질수록 PC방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는데요. 40, 50대 평균 이용 금액이 6,000원이 넘고 이용 시간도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뭘 하길래 오래 있을까요?
그 답은 게임 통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먹거리 이용 금액은 20, 30대가 3,000원 정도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20, 30대가 타겟인 게임들은 참고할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게임과 먹거리에 대한 통계입니다. 게임 순위를 시작으로 먹거리에 대한 지표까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내용들을 담아보았습니다. 그럼 보실까요? 첫 번째로 게임 순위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더러구 순위의 2월 데이터입니다. 지금은 좀 바뀌었죠? PC방의 독보적인 1위는 다 아실 겁니다. LOL로 점유율이 50%가 넘습니다. 지금도 2명 중 1명은 LOL을 하고 있을 겁니다. 10위권 내의 게임을 볼까요? 점유율이 86%나 됩니다. 10명 중 LOL 유저 5명 빼고도 3, 4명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20위까지 보면 점유율이 90%가 넘습니다. 전체 300개 이상의 게임들이 실행되는데요. 이 순위에 있는 게임들은 정말 리스펙입니다. 이 차트는 5위까지 게임 이용 시간을 일주일간 시간 단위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용 시간을 0과 1 사이로 정규화했고요. 이렇게 하면 게임 간의 이용 시간대를 비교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한 주를 일별로 표현해서 평일과 주말의 차이가 많은지 적은지도 볼 수 있고요. 몇 시 정도에 많이 이용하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빨간색 영역이 PC방 피크타임인 16시부터 22시고요. 노란색 영역이 야간 시간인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입니다. 보시면 초록색 선이 눈에 띄죠? 서든어택입니다. 다른 게임들보다 평일 이용 시간도 좀 더 오래가고 야간 시간에도 다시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든어택 다음으로는 배그와 LOL의 야간 이용률이 조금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게임별 연령대를 조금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럼 연령별 게임 순위를 보겠습니다. LOL은 정말 대단합니다. 전 연령대에서 거의 탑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10대의 점유율이 60%가 넘고 나이가 많을수록 점유율이 빠지긴 하지만 1, 2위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서든어택은 10대와 20대에서 많이 이용하고 오버워치는 10대의 점유율이 높아졌고 20대의 점유율은 전체 점유율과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령별로 보시면 10대는 LOL이 압도적이고 10위권 내에 FPS가 많이 포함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20대는 적은 수치이긴 하지만 블랙 서바이벌의 순위가 눈에 띄고요. 30, 40대는 아이온이 눈에 띕니다.
40대는 아이온을 필두로 RPG가 10위권 내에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체로 보면 LOL, 배그, 피파4가 전 연령층에서 10위권 내에 있고요. 배그는 10대보다는 20, 30대에서 많이 이용하고 피파는 10대부터 30대까지 고르게 이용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PC방에 가서 바로 시작하는 게임은 뭘까요? 다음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이건 산키 차트라고 합니다. 보통은 사이트 이동 동선을 분석할 때 많이 쓰이는데요. 유저가 어떤 게임들을 하고 있는지 순서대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10위권 밖 게임들은 기타로 표현했습니다. 왼쪽 보시면 역시나 LOL을 제일 많이 실행하죠. 다음은 기타, 피파4, 서든 순입니다. 지표를 보시면 하나의 게임만 하는 유저가 68.7%인데요. 10명 중 7명은 어떤 게임을 할지 정하고 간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LOL을 한 유저들만 뽑아보았습니다. 산키 차트로 하나의 게임만 타깃해서 보면 그 게임의 유저 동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 차트보다 하나의 게임만 한 유저가 63.7%로 5% 줄어든 것을 볼 수 있는데요. LOL 유저는 다른 게임도 많이 하는 걸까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FPS 게임인 서든어택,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하나의 게임만 하는 유저도 조금씩 차이가 나고 어떤 게임들을 같이 하는지도 비교해서 볼 수 있습니다. 서로 간의 관계를 보면 서든어택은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순이고 배틀그라운드는 서든어택, 오버워치, 오버워치는 배틀그라운드, 서든어택 순으로 같이 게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서든어택과 오버워치의 유저층이 가장 겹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연관 분석은 마지막 파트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랭킹 1, 2위인 LOL과 서든어택에 대해서 AU와 이용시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에 LOL 유저만 따로 표현한 이유는 전체 유저 중에는 LOL을 하지 않은 유저도 포함되어 있어서 LOL 유저가 정말 LOL을 어느 정도 하는지 보기 위함입니다. LOL은 전체 유저 대비 AU가 59%인데 이용시간은 50%로 AU에 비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LOL 유저들로만 범위를 줄이면 이용시간은 68%인데요. 평균 1시간 게임하면 40분 정도 LOL을 하고 20분은 다른 게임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장에서 LOL 전체 유저를 대상으로 했다면 이번엔 LOL만 실행한 유저들의 비율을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LOL 찐 유저의 비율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전체 이용 유저 중 37%, 그러니까 10명 중 3, 4명이 PC방에서 LOL만 하고 있습니다. LOL을 한 유저 중에서는 10명 중 6, 7명이 LOL 찐 유저입니다.
이번엔 서든어택입니다. 전체 유저 중 12%가 서든어택을 하고 있습니다. 한 PC방에서 30, 40명 정도가 게임을 하고 있다면 4, 5명 정도는 서든어택을 하고 있는 수치입니다. 서든어택을 한 유저의 이용시간 비율은 26%로 평균 1시간 중 15분 정도 서든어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서든어택만 한 유저들의 비율을 볼까요? 전체 유저 중에 AU는 5%이고 이용시간 4%가 서든어택만 한 유저입니다. 적다고 느껴지시나요? 300개가 넘는 게임이 실행되고 있다고 생각해보면 달리 보이실 겁니다. 서든어택 유저 중에는 42%가 서든어택만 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서든어택 유저 10명 중 4명이 찐 유저라는 것입니다. 그럼 나머지 6명은 어떤 게임을 같이 할까요? 다음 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실행 순서별 이용 비율입니다. 다른 게임도 하는 유저는 첫 번째보다 두 번째로 서든어택을 하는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서든어택한 유저들이 첫 번째 게임으로 어떤 게임을 했는지 보시겠습니다. LOL이 45%나 차지하네요. 첫 번째, 두 번째 모두 서든어택을 한 유저는 16%입니다. 16% 외에 나머지 유저들을 상대로 서든어택을 실행하도록 유도한다면 실행 비율을 더 높일 수 있겠죠? 다음 장에서는 첫 번째 이용 유저가 다음 게임으로 어떤 게임을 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으로 서든어택을 한 유저는 두 번째 게임으로 LOL을 가장 많이 하였고 서든어택 실행 비율은 18%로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세네 번째는 다시 서든어택 비율이 높아졌는데요. 처음과 두 번째 서든어택 실행 유저가 계속 서든어택을 하게 만든다면 점유율을 늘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자, 이제 PC방에서 어떤 먹거리가 잘 팔리는지 먹거리 카테고리를 보겠습니다. 음료가 단연 압도적이네요. 그 다음으로는 식사류, 라면류가 10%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분식류, 세트류 순으로 팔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코로나 상황에서의 데이터라 상황이 좀 나아지면 음료와 식사의 차이가 좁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언제 먹거리를 먹을까요? 우선 전체 PC방 이용 유저 중에는 37.1%만 먹거리를 주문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중 게임 전에 먹거리를 먼저 주문한 유저는 3.4%였고 대부분은 음료 주문이나 간단한 음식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먹거리 이용 유저 중에는 29.2%가 첫 게임 실행 이후에 주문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의 내용에서 먹거리 이용 유저 비율이 37%였는데요. 이용 시간으로 보면 46%로 비율이 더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면 먹거리 이용 유저의 평균 이용 시간이 1.5시간이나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먹거리 이용을 늘리면 PC방 전체 이용 시간이 늘어나는 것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게임과 먹거리를 콜라보하여 PC방에서 먹게 한다면 게임 이용 시간을 더 늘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먹거리가 평균 이용 시간을 더 높이는지 대표적인 음식을 보겠습니다. 평균적으로 음료보다는 식사류의 평균 이용 시간이 높았고요. 평균 이용 시간은 완만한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정 상품 중에 몬스터 에너지를 먹는 유저들의 게임 랭킹을 만들어 봤는데요. 전체 유저의 랭킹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10위권 내에서는 오버워치가 2% 정도 떨어지고 나머지는 1% 내에 변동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정 먹거리의 게임 점유율이나 특정 게임의 먹거리 순위를 체크해보면 제휴를 맺는 데 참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관 분석입니다. 흔히 장바구니 분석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연관 분석의 대표적인 알고리즘인 a priori를 이용해서 분석한 내용입니다. 먼저 유저들이 어떤 게임들을 같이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같이 많이 한 게임은 피파4와 LOL입니다. 오른쪽 게임 순위 보시면 피파4가 4위인데요. LOL과 같이 실행한 유저가 18.1%로 제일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까지는 게임 순위와 동일하게 나왔고요. 여섯 번째부터는 5위권 게임들을 같이 한 것으로 나왔는데요. 그중 카트라이더가 눈에 띕니다. 해당 일의 카트라이더는 16위였는데요. LOL과는 여섯 번째로 같이 한 게임인 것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2년 전에 카트라이더의 이용 통계를 확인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카트라이더는 다른 게임 하기 전에 먼저 한 판 하고 게임 중간중간에도 한 판씩 하는 유저들이 꽤 눈에 띄었었거든요. 아직 그런 유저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선 상키 차트에서 서든어택, 배그, 오버워치를 같이 본 거 기억하시나요? 거기서 서든어택 유저 중에 배그를 같이 한 유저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10번째로 포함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배그와 오버워치는 12번째였고 서든어택과 오버워치는 18번째로 같이 한 게임이었습니다. 앞선 내용을 바탕으로 서로 간의 연관관계가 가장 높은 게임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전체 게임 중에 같이 게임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게임은 서든어택과 카트라이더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LOL과 메이플스토리가 나왔습니다. 연관 분석에서는 이것을 향상도라고 하는데요. 같이 게임할 가능성이 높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마트에 가면 치킨 파는 곳에 콜라가 있듯이 관계가 있는 게임들끼리 PC방 화면에서 같은 곳에 실행 버튼을 둔다거나 하면 서로 간에 조금이라도 시너지가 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장 연관도가 높은 서든어택과 카트라이더를 같이 한 유저들의 이용 흐름을 따로 뽑아보았습니다. 첫 게임은 서든어택의 비중이 높았지만 두 번째 이용부터는 카트라이더와 서든어택의 이용수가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다른 게임들도 하고 있지만 두 게임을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는 패턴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